퐁퐁이와 출출이. 숲 속에 옹달샘 두 개가 있어요. 아, 나는 샘물로 가득 차 있는 내 모습이 좋아. 누구든 내 모습을 망가뜨리면 혼쭐을 낼 거야. 출출이 옹달샘의 말에 퐁퐁이 옹달샘이 말했어요. 하지만 우리는 옹달샘인걸. 우리 가슴에 가득 고여있는 샘물을 숲속 친구들에게 나눠줘야 하잖아. 아니, 그게 무슨 말이니? 내 가슴에 고여있는 물을 숲속 친구들에게 나눠준다고? 그런 말도 안 돼. 그럼 내 가슴에 떠 있는 별, 달, 별, 달, 구름도 아무에게도 내 샘물을 주지 않을 거야. 와우. 언제 다 읽은 거야? 30.